아, 어, 질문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 안녕하십니까?
야.
안녕하지 않, 않다고 생각해서 질문한 게 아닙니다.
똑똑해. <laughs> 되게 똑똑해.
예, 예, 예.
안녕하십니까랑 부러우십니까? 같은 맥락으로 그 이해가 가신다고요?
너도 똑똑해?
후에 역사책으로 알게 된 거죠. 예, 아니 그럼 뭐 나보다 먼저 태어난 이승만은 몰라야죠.
아.
<laughs>
아, 똑똑해. 아, 똑똑해.
아, 똑똑해, 똑똑해, 똑똑해.
똑똑해, 똑똑해. 그것도 한번 똑똑해봐요, 또.
저요?
네.
아, 저 오늘 저기 뭐야 영화 슈퍼맨 보고 왔습니다.
근데요.
똑똑하죠? <laughs> 슈퍼맨 다섯 명째입니다.
아, 그래요? 누구, 누가 주연입니까?
예. 주연 배우
강성범 씨요. <laughs> 지구를 구해볼까요?
그 사람은 수다맨.
<laughs> 아, 조금 맞으면 들어가야 되는 게 이제 방송인의 숙명이라.
아, 너무 잘
아,
<laughs>
들었습니다. 아,
근데
예.
기가 막히네. 야, 예.
저, 저 사람이요. 안 똑똑해? 안 똑똑해, 안 똑똑해. 안 똑똑해.
아니, 니콜라스 홀트가 헐리우드에서 주연작만 따져봐도, 그러니까 주연이나 조연급으로 나온 영화가 물경 한 삼십 편 가까이 돼요.
예. 예. 아, 그래요?
인지도가 엄청난 배우입니다.
아, 홀트?
예. 홀트 복지재단 말고요.
<laughs>
<laughs>
아.
아, 복지는 합정역에 있습니다. 예.
안 똑똑해? 거기 횟집 있습니까?
횟집 당연히 부산은 횟집 다 있습니다.
부산 횟집 없는 동네는
동네별로.
예.
동네별로 다 있고요. 그건 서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
음. <laughs> 아, 그러네.
<laughs>
<laughs> 똑똑해.
아, 똑
<laughs>
똑똑하지?
똑똑해, 똑똑해, 똑똑해.
근데 보통은 이제 불고기 백반과 불고기든 불고기 전골로 이렇게
예.
예.
약간은 분리해서 보니까 아마 그런 의미로 하지
예.
그, 그걸 왜 네 맘대로 분리하죠?
않았을까.
<laughs> 아, 나 참.
국장님 틀린 건 아닙니다.
예.
예, 그러니까. 그 아까부터 안 틀렸다 그런데.
예. <laughs>
둘이 뭐, 예.
안 틀렸습니다. 똑똑해.
<laughs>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
보시면서 웃음도 있고
예.
예.
이런 똑똑함이 있는 프로그램.
예.
네.
여러분 전화번호 공이로 걸려오시면 예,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.
음.
엠비씨 권순표의 뉴스 하이킥
음.
예.
하이킥 압착이 안 됩니다.
잘 듣고 있다. 예, 꼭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.
음.
진짜 똑똑해.
여러분 청취율 조사 공이 엠비씨 권순표의 뉴스 하이킥.
네.
똑똑해. <laughs> 아, 똑똑해. 아, 두 번이나 했어. <laughs>